이 시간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십 장 삼십팔 절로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길 갈 때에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심에 마르다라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그에게 마리아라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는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시간 회복되면서 가는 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모든 사람 또 우리의 내면에는 이러한 질문들이 있어요. 내가 잘하고 있는 걸까? 우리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걸까? 우리가 좋은 것을 선택했을까? 좋은 일을 하고 있는 것일까? 하고 말이죠. 어, 스스로에게 묻고 어, 그리고 나서는 다른 사람의 선택과 비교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변에는 너무도 다양한 사람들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이 있든지 우리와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이게 되죠. 같은 선택에도 다른 결과, 다른 선택에 또 다른 거나 또 비슷한 결과. 잘 되기도 하고 그렇지 않기도 해서 우리는 그 사이에 흔들립니다. 남은 어떨지 몰라도 우리는 잘 되고 싶어 하거든요. 남은 어떤지 몰라도 우리 자녀는 잘 됐으면 하거든요. 오늘 본문에도 그렇게 서로 다른, 완전히 다른 두 여인이 등장합니다. 해야 할 일을 해야 하는 분주한 마르다와 예수님 앞에 머물러 있는 마리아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마르다의 집에 방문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가신 게 아니라 마리, 마르다가 자신의 집으로 초대를 했어요. 마리아가 맏이고 남동생 나사로가 있고 그 밑으로 마리아입니다. 시간의 순서에 따르면 오늘 사건은 요한복음 십일 장에서 나사로가 병들어 죽고 그를 살리기 전의 사건이에요. 그런데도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했다는 것은 이미 마르다에게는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신앙 고백이 있었다라는 거겠죠. 자기 집으로, 그녀의 집으로 영접했다는 걸 보니까 부모는 없고 마르다가 가장의 역할을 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집안의 살림을 책임지는 마르다는 지금 아주 귀한 예수님이라는 손님을 잘 대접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매우 바쁩니다. 우리는 또 밥에 진심인 민족 아니겠습니까? 우리 먹는 거 다 인사로 하잖아요. 잘 지내냐라는 인사말에 식사는 하셨어요? 네. 자녀에게 안부로 걱정할 때 밥은 먹고 다니냐 묻잖아요. 잘 가라는 인사말에 뭐라고 합니까? 언제 밥 한번 먹어요? 일 못하는 사람에게는 너 그래갖고 밥은 먹고 살겠니? 우리는 밥에 진심입니다. 그렇게 걱정해주고 또 식당에서 식사 다 하고 마지막에 볶음밥을 먹어야만 <laughs> 정말 식사를 마친 것 같은 만큼 우리는 밥에 중요합니다. 마르다는 이 중요한 식사 준비를 위해서 부엌에서 준비하랴 또 나와서 예수님 불편하지 않도록 이건저건 신경 쓰느냐 정신이 없습니다. 그런데 동생 마리아는 집안일이나 손님을 맞이하는 그 언니의 분주한 일을 돕고 있지 않아요. 우리는 다른 사람도 아니니까 예수님이니까 그럴 수도 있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살림하고 손님들, 친척들 맞이하고 명절 음식 준비하던 우리 여성분들에게는 다른 느낌일 수 있습니다. 시키지 않아도 마리아가 눈치껏 와서 뭐 도와드릴까요? 라고 묻든가 뭘 돕겠다, 내가 뭘 하면 좋을까라고 해야 되는데 눈치도 없는 상황이죠. 명절이나 제사 등으로 한 가정이 모여서 모임을 할 때 우리 여성분들 부엌에서 뜨거운 열기 속에서 땀 흘리면서 정신없이, 그러나 굉장히 질서는 없는 것 같지만 체계가 완전히 갖춰진 그 시스템 안에서 땀 흘리면서 천 뒤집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찾아올 때는, 방문할 때는 단정하게 옷 입고 깔끔하게 입고 신경 써서 갔지만 가자마자 방에 들어가서 몸빼바지로 갈아입고 앞치마 두르고 소매 걷고 머리 묶고 부엌으로 들어가고 그랬잖아요. 예전에 여기서 어르신들 모실 때에도 그러지 않았습니까? 고상하게 걸어다니면서 뭐 묻히지 않으려고 하지 않잖아요. 다 팔 걷어 붙이고 땀 흘리고 정신없고 그렇게 모든 일들을 수고하시지 않았습니까? 혹여나 화장을 진하게 하고 움직이기 굉장히 불편한 옷을 누가 봐도 그런 옷을 입고, 입고 등장하면 뭡니까? 나는 일하지 않겠다. 나는 먹기만 하겠다라는 간접적인 메시지 아닌가요? 이런 문화에 익숙하지 않고 그러한 것들을 거부하는 세대가 되면서 언어도 바뀌었습니다. 저는 뭘 하면 될까요? 형님 전 뭘 하면 될까요? 라는 단어가 할 줄 몰라서요 <laughs> 라는 조금은 얄밉지만 솔직한 말로 바뀌었어요. 남자들은 티비 보고 있고 티비 보다가 와갖고 하나 집어먹고 막 구운 것들은 또 여러분 얼마나 맛있습니까? 따뜻하고 맛있어서 계속 집어먹으면 여성분들은 옆에서 또 계속 뒤집어야 되고 또 계속 집어먹고 그러면 진짜 마음까지 뒤집어지죠.
지금은 식당을 이용하거나 배달 음식으로 바뀌기도 했지만 어떠한 방법이 되든 장단점이 있어요. 나가서 먹으면 일하는 사람이 수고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다 같이 먹고 올 수는 있지만 집에서 북적북적 하면서 정신없지만 함께하는 또 분위기가 또 있고 또 음식은 또 손맛이다 그래갖고 식당 밥보다 또 좋은 데서 먹어야 되고 식당에서 먹으면 또 이 식당은 뭐가 별로다 그러면서 또 얘기가 나와서 어떤 것이 되든 좋게 할 수도 있지만 좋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인터넷 한 게시판에서 제사에 관한 찬반글들이 있었는데 그 제사상 차리는 것에 대해서 한 남자의 글이 베스트 댓글이 되었습니다. 다 부질없는 짓이다. 진짜 조상 잘 만나 조상 덕본 사람들은 제사 안 드리고 다 해외여행 가고 없다. 조상 덕 하나도 못 본 사람들이 음식상 차려놓고 절하고 집에 와서 마누라랑 싸운다. 이 글이 베스트 댓글이었어요. 뭔가 좀 공감되지 않나요? 수고하고 애썼지만 결국 수고한 사람만 서러운 상황이 됐는데 위로도 못 받고 인정도 못 받고. 오늘 본문의 마르다가 딱 이러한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분주하게 일하다 열심히 일한 마르다가 터져버렸어요. 동생에게 말하지 않고 자신이 초대한 손님에게 말합니다. 사십 절 말씀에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십니까? 그를 명하사 나를 좀 도와주라고 하십시오. 혼자 일하고 있으니 얼마나 속이 터져요. 할 것 많고 일 잘하고 못하고가 아니라 지금은 같이 준비해야 될 때 아닙니까? 저도 전도사 시절에 전도사들이 다 같이 모여갖고 어떤 일이나 업무나 사역이 떨어지면 같이 일해야 돼요. 같이. 잘하나 못하나 비중이 크나 적으나 주최자가 누구나 담당자가 누가 되든지 같이, 내 일이 아니어도 교회 일이니까 같이 해야 됩니다. 그렇게 담임 목사님 목회도 도와드려야 되죠. 그런데 뭔가 일이 떨어지면 다들 여기저기 빠져나가요. 그래서 늘 혼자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저는 빠져나갈 타이밍도 못 잡고 빠져나가지도 못하고 그럴 깜도 없으니까 혼자 밤새고 혼자 끙끙거리고 어떻게든 혼자서 해내니까 나중에 일이 떨어지면 내가 지난번에는 수고했으니까 이번엔 같이 해주기가 아니라 지난번에 해놓고 나니까 이제는 미리 다 빠지는 거예요. 저는 그런 빠지는 요령도 없고 그래서 미련하게 혼자 맨날 밤새서 과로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나중에 일을 안 한 사람이 아니라 일을 더 많이 한 사람이 지치게 되고 예민해지고 일을 더 열심히 한 사람이 마음이 상했는데 감정의 폭발로 부정적인 결과를 가져오는 것도 일한 사람에게서 나온다라는 거예요.
마르다 이 말에는 몇 가지 뉘앙스가 있습니다. 우리의 감정도 비슷할 거예요. 바쁜 와중에 언니를 돕지 않는 마리아에 대한 간접적인 책망과 이러한 상황과 사실을 알고도 침묵하고 계시는 예수님께 대한 원망과 그리고 지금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자신의 행위가 더 옳다라는 것을 은연중에 밝히고 있는 거죠. 왜 아무도 알아주지 아니하니까요. 신경 쓸 게 너무 많아서 마음이 분주합니다. 나는 신경 쓸 게 이렇게 많아서 분주한데 다른 사람들은 평온하고 한가하고 신경도 안 쓰는 걸 보면서 답답하지만 그래도 우리 여성분들은 그 상황들을 다 해내왔고 해내야만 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마르다가 예수님을 영접했는데 그녀도 마리아처럼 앉아서 예수님과 함께 있고 싶지 않았겠어요? 초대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더 가까이 내 집에 내 손길로 내 섬김으로 모시고 싶었던 그 간절함에 잘해드리고 싶었는데 일만 하고 있게 된 거죠. 마르다도 예수님 발 앞에서 말씀 듣고 싶어요. 그분이 주시는 말씀 그분과 함께하고 싶어요. 그런데 지금 마르다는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죠. 그리고 누군가는 반드시 이 일을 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누가 책망을 받습니까? 누가 지적을 받습니까? 마르다가 받아요. 예수님 뭐라 하십니까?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는구나. 당연히 일도 많고 손도 없으니까 신경이 쓰이죠. 근심이 되죠. 예수님의 정확하신 말씀이지만 제가 마르다면 울컥했을 것 같아요. 전을 뒤집다가 후라이팬을 쥐고 부들부들 <laughs> 손을 떨지 않았을까요? 서러워서? 아, 왜 나만 일합니까? 근데 이 말은 못해요. 왜? 내가 초대했으니까. 내 집이니까. 왜 고생하는 나는 헤아리지 않습니까? 왜 네 동생들은 왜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겁니까? 왜 내가 수고하는데 내가 또 이해해야 됩니까? 나도 편하게 있고 싶어요. 나도 좀 도움받고 싶어요. 그럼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일상의 한순간도 같지 않나요? 집안일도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상을 차리고 준비하는데 동서와 시누이가 아무것도 안 하다가 먹기만 하다가 언니 이거 좀 짜다. <laughs> 형님 이거 간이 안 맞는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면 얄밉죠. 돕다가 아 이거 간이 안 맞는 것 같으니까 소금 좀 칠게요 하는 게 아니라 어, 좀 내 입맛에 안 맞네 라는 얘기 들으면 허, 속이 터지죠.
그럴 땐 남편까지 미워질라 그래요. 그런데 식사를 다 마친 후에 조용히 와서 뭐 언니, 뭐 형님, 동서 수고했어, 수고했어요 하면서 백화점 상품권 두툼하게 주면 어떨까요? 어떻게든 수고한 것을 인정하고 격려하고 보상이라도 주어지면 좀 낫죠. 잠시 위로가 됩니다. 알아주니까 이렇게라도 보상받으니까 됐다 싶죠. 그러나 회복은 아닙니다. 그런데 보상도 없는데 지적을 받으면 속이 터져요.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는구나. 우리는 많은 일이 없어도 염려하고 근심합니다. 예수님은 마르다의 섬김, 분주함을 비난하지 않으셨어요. 그 섬김이 너무도 귀하고 필요하다라는 것을 아십니다. 여성의 섬김으로 남성들이 일어날 수 있었고 여성의 섬김으로 여성들의 기도로 교회가 뜨거워졌던 것을 우리 중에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을 거예요. 예수님도 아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마르다와 마리아 중에서 마리아의 염려와, 아, 마르다의 염려와 근심으로 마음을 빼앗긴 상태를 말씀하신 거예요. 많은 일이 아니라 많은 일에 압도돼서 정작 필요한 것을 놓쳤다라는 것이죠. 코로나 이전의 교회에서는 주방에서 늘 분주하게 음식 준비를 했었습니다. 여성교회가 늘 그렇게 수고했죠. 여러분도 그러셨고요. 그런데 대부분의 경우는 음식을 준비하느라 예배를 못 드리는 경우가 있었어요. 집이 멀거나 까먹었거나 도와야 하거나 해서 다른 시간에 예배를 드리고 섬겨야 되는데 이 봉사 자체가 예배를 대신하는 많은 마르다적인 체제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세상은 마리아보다 이런 마르다의 능률을 더 칭찬하고 요구합니다. 일 잘하죠. 책임감이 있죠. 성실하죠. 섬길 줄도 알잖아요. 예수님도 아십니다. 위로나 격려가 없어도 내가 이 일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또 잘해낼 수 있다라는 것을요. 그러나 주님은 뭐라고 하셨냐면 가장 중요한 것은 놓치지 말라고 하셨어요. 마리아는 주님 발 앞에 앉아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듣기가 아니에요. 일하기 싫어서 들어야 되겠다 하는 게 아닙니다. 구원자이신, 내 인생의 구원자이신 그분 앞에 멈춘 사건이에요. 세상의 많은 일들을 하기 위해 채우는 시간이거든요. 내 체력과 내 영성과 내 심령과 모든 것들이 완벽하기 때문이 아니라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는 그것을 회복시키는 시간이 바로 마리아가 멈춰있던 순간인 겁니다.
마리아는 내가 해야 할 일을 내려놨지만 먼저 들어야 할 말씀을 택한 거예요. 예수님은 그녀의 그 선택이 좋은 편이라고 하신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마르다는 지금 빼앗겼다라는 거죠. 우리도 지키고 있는 듯 하지만 때로는 빼앗겼기 때문에 마리아, 마르다와 같은 마음으로 우리들의 일을, 우리들의 감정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이라는 존재의 의미는 잘 알지만 현실은 마리아처럼 살 수 없잖아요. 해야 할 일이 많고 눈치 보여서 제대로 쉬지도 못하고 편히 있지도 못해요. 요즘에는 뭐 별걸 다 가지고 서비스 신고, 업무 태도 신고, 불만 신고 하지 않습니까? 도움 요청도 어렵고 바쁜 척이라도 해야 살아남는 현실 아니겠습니까? 직장에서는 성과를 내야 되고 가정에서는 매일 밥상 차리고 정리하고 치우고 자녀를 돌봐야 합니다. 뒷정리도 해야 되고 사실은 쉬는 시간도 없으니까 쉬는 날이 없는 거예요. 결국 우리는 늘 마르다처럼 부지런 떨고 염려와 근심이 많아야 먹고 살 수 있습니다. 삶의 의미를 찾을 여유가 없어요. 그러니 분주하고 속상하고 염려와 근심 많은 채로 살아야만 하고 버텨야만 되고 하나님 왜 저는 이래야 합니까? 질문하게 되죠. 우리가 선택하지 못했던, 그럴 여유를 가지지 못했던, 그럴 기회가 없었던 것처럼 그러한 상황에서 우리도 자꾸 뭔가를, 자꾸 뭔가를 갈망하게 돼요. 회복입니다. 내가 제대로, 내가 다시, 내가 계속해서 일할 수 있는 그 회복의 시점을 원하는 거예요. 우리의 일상이 잘못된 게 아닙니다. 우리의 중심이 흔들리는 걸 수도 있어요. 일이나 상황이 문제가 아니라 그것을 감당하는 우리들의 마음이 불안한 거 아닐까요? 하나님과 소통 없이, 말씀 없이, 기도 없이 해내면 일에 잡아먹히고 관계에 지치고 사람에 실망하게 되는 영적인 부분이 무너지게 됩니다. 우리에게 좋은 편은 무엇일까요? 사건을 경험하고 믿음의 자리에 와서 해석하는 게 아니라 일보다 말씀과 기도로 믿음으로 먼저 모든 일들을 시작하는 거예요. 후에는 당연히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하죠. 그러나 감사를 먼저 고백하고 이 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당하게 해주십시오 하고 내가 이 일을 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 앞에 멈춘, 그분 발 앞에 멈춘 그 시점이 우리들에게 가장 좋은 편인 것이죠.
말씀 앞에, 기도 앞에 멈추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앞에 무릎 꿇는 그 시간은요, 못하겠습니다 라는 무책임이 아니라 회복이거든요. 주님 앞에 나아오는 것은 많은 말과 많은 일과 많은 성취가 아니라 그저 그분 앞에 있는 그 관계성 안에서 아버지 앞에서 우리는 회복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통해서 두툼한 백화점 상품권을 통해서도 회복되고 위로가 되고 감사도 있기는 하지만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도 회복될 수 있는 건 우리가 주님 앞에 멈춰있는 그 순간, 그 관계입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바알 숭배자들과 싸워서 이겼어요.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승리하고 나면은 뭔가 더 승리에 찬 기쁨, 회복, 채워짐, 만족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는 도망가요. 그는 좌절해요. 그는 하나님께 죽여달라고 데려가달라고 간구를 합니다. 그가 했던 일들, 그가 해야만 했던 일들, 그가 이룬 일들은 많았는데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시간이 없었어요. 우리의 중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일에 있습니까? 책임감에 있습니까? 자녀와 자녀들의 일에 있나요? 불안한 감정에 있나요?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머무를 시간조차 없이 습관적인 믿음으로 반복하면서 살게 되지 않던가요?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마리아는 좋은 편을 택하였고 그것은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빼앗기지 않을 예수님과의 교제가 반드시 우리들에겐 필요합니다. 우리도 마르다처럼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이기 때문, 근심하기 때문이죠. 작은 일에도 근심하고 불안하잖아요. 마르다처럼 살아야 되는 현실, 그 안에서 마리아처럼 멈춰야 할 순간을 하나님 앞에 만들어낼 수 있다면 그것이 우리의 회복과 평안이 될 겁니다. 우리는 기능과 능력으로 준비하려고 하지만 하나님은 영이시니 우리가 영으로, 믿음으로 먼저 준비가 되기를 원하세요. 마음을 지키길 원합니다. 마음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일상의 흐름은 우리가 멈출 수 없습니다. 해야 되는 일들이 더 많잖아요. 그러나 우리는 극복해왔고 버텨왔고 살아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그 버티고 살아오는 그 모든 근원이 믿음이어야 됩니다. 할 수 있는 대로 또 앞으로도 해내야죠. 그래서 우리들에게는 회복이 절실하게 필요한 거예요. 중심이 필요한 겁니다. 우리 부모님 세대는 더 많은 일들을 부지런히 해내려고 했는데 요즘 이십, 삼십 대는 믿는 구석도 없는데 일을 자꾸 미루려고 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하고 싶은 일, 그런 것들이 아니라 해야 할 일들을 조금씩 조금씩 미루면서 그 순간에 안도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안도하는 순간은 잠깐이고 미루자마자 죄책감, 부담감이 옵니다. 그래서 더 회피하고 미룬 후에는 자책감까지 밀려와요. 지연 행동 장애의 증상이라고 하죠. 프랑스의 철학 교수가 쓴 철학의 쓸모라는 책에 보면 이러한 잘못된 시대적인 흐름, 생각의 흐름, 선택과 판단에 대한 그 흐름에 자신만의 철학을 찾아내는 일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내가 일에 대해, 삶에 대해서 철학을 가지고 있으면 그것이 고통을 이겨내고 어려움을 이겨내고 감정을 이겨내는 아주 중심적인 사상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저자는 인생의 모든 고통의 해답이 철학에 있다고 해요. 그래서 철학으로 내가 무엇을 치유하고 싶은지를 알아야 한다. 나만의 철학이 있다면 모두가 힘들고 고통밖에 없지만 힘들어도 살아낼 수 있다라고 이 책의 저자가 주장하는 중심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는 이 철학이 믿음 아니겠습니까? 예수님 앞에 머무는 그 순간 아니겠어요? 고통을 이겨내고 단련을 하고 성장을 하고 성숙을 하고 어렵지만 억울하지만 나만 하지만 나만 왜 이렇게 손해보는 것 같고 왜 나만 이해하는 것 같지만 우리 안에 믿음이 있다면 왜? 라는 질문이 아니라 주님 앞에서는 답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분에게서 회복을 원하잖아요. 회복은 일이 끝난 다음에 주어지는 특권, 그러한 것들이 아닙니다. 회복되고 가는 게 아니라 매일 그분 앞에서 회복되면서 가야 되는 거예요. 그게 믿음인 거예요. 무엇을 하느냐보다 무엇을 먼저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무엇을 이루었느냐보다 무엇을 지켜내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믿음을 빼앗기면 안 되죠. 예수님과의 관계를 빼앗기면 안 되죠. 그 믿음을 지키면 그것이 책에서 말한 우리 철학이 되는 것이고 그것이 모든 삶이 힘들어도 살아낼 수 있다. 마르다보다 마리아가 되는 것이 좋은 선택인 것이 아니라 마리아를 멈추게 한 그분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입니다. 우리는 마르다가 될까 마리아가 될까라고 하지만 마리아가 왜 마리아가 됐는지, 왜 그가 멈췄는지, 그녀를 멈추게 한 것이 무엇인지가 우리 삶의 중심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죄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고 지금도 사랑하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 앞에 먼저 멈추는 것, 그분의 말씀 앞에 먼저 머물고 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지켜야 할 좋은 편이고 결코 빼앗기지 않아야 되는 은혜이자 회복입니다.
그러면 이 일이 사명이 되는 것이죠. 나의 수고가 축복이 되는 것이죠. 그 자체가 기쁨이 되는 것이죠. 하면서도 하고 나서도 그것이 섬김이 되는 겁니다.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우리의 분주한 일상과 많은 염려와 근심으로부터 또 여러분 자신과 마음과 자녀들까지도 가족들까지도 동료들까지도 지켜낼 수 있는 그 믿음을 잃지 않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분주한 우리의 일상 속에서도 주님의 발 앞에 멈추어 있는 이 시간을 허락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일에 치이고 사람에 치이고 감정에 치이고 때론 억울하고 서럽고 답답한 마음으로 하루를 살아가지만 그 속에서도 주님의 음성 듣게 하시고 주님의 이름 기억나게 하시고 말씀 앞에 우리의 온 마음을 내어놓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많은 일이 문제가 아니라 그 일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는 것이 문제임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마르다처럼 내일도 마르다처럼 살아야 되는 현실 속에서 마리아처럼 멈추고 듣는 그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분 안에 우리 삶이 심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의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